오랜만에 오랜만에 콘서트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목소리 왜 이래? <clears throat> 아, 오랜만에 VLOG 한번 찍어보려 합니다. 레고. 어제 먹다 남은 요아정. 국물 조합 같은 걸로 시켰는데 음, 맛있어요. 와, 새콤해. 근데 이 벌꿀 집? 벌집 꿀? 이거 너무 달아. 요즘 엄청 달았는데 오늘 왜 안 달지? 그래놀라랑 벌집꿀, 과일이 먹고 싶어서 체리! 체리 추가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늦었다. 왜들? 이렇게? <laughs> 오늘은 성규 콘서트 가니까 그냥 행복하게. <laughs> 진짜 살이 찌긴 겁나 쪘다. 얼굴이. 나 나는 지금 어, 너무나도 바쁘고 정신없는 칠월을 보내고 어, 사월에, 사월 오일, 오월에 야무지게 잘 놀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나날들이었는데 아무튼간 오랜만에 지금 콘서트 가서 뭔가 익숙하지가 않아. 긴장되면서 어, 떨려. 왜 내가 떨려? 야무지게 놀고 오겠다. 에, 그렇습니다. 얼굴 이렇게 따갑냐? 어, 탔나봐. 선크림 필수죠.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하, 걱정이다. 아, 그래도 실내니까. 오늘 어, 성규가 잠실 실체에서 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실체 잠실에서 뭐 그 근처에서 뭘 되게 많이 하는데 야구도 하고 다른 <clears throat> 분들 뭐 콘서트 팬미팅 하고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그냥 지금 야무지게 놀려고 토요일 다 예매를 했거든요. 또 티켓팅을 좀 잘한 것 같아요. 선예매라. 그래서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펜타포트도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내일 데이식스가 펜타포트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하필 딱 성규도 그때 하잖아. 네 시에 공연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끝나면 뭐 아무리 늦어도 일곱 시니까 쬐까 일찍 나와가지고 바로 인천으로 달려갈까라는 진짜 미친 생각을 하고 다음에 예매를 하려고 딱 봤는데 또 진짜 한 유월 말쯤에 이렇게 예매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 바로 매진이죠. 그래서 음, 뭐 시도조차 하지 못했다. 그래, 더워 죽겠는데 그거보다야 실내에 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데이식스 못 본 지 너무 오래됐어. 또 하나의 진짜 바보 비용. 저 막 정신없이 그 데이식스 팬미팅 할 때 그 라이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결제했거든요. 비욘드 라이브. 나는 당연히, 당연히 다시 보기도 되는 줄 알았지. 그래가지고 이거 결제해놓고 나중에 다시 보기 땀 봐야지 이랬는데 다시 보기를 안 하는 거야. 근데 라이브도 못 봤어. 그냥 바보 비용으로 뭐 사만 오천 원 날렸지. 왜, 왜 그거를 지원을 안 하냐고요. 다시 보기 왜 안 해주는데. 나 참 당황스러워. 삐졌어. 완전 삐졌어. 진짜 이거 알리에서 산 진짜 띠용 가로날림 짱이에요 이거 진짜. 요즘에 그래도 막 알리나 테무 이런 거를 심심해서 궁금해서 <laughs> 한번 이용을 해봤는데 아 그냥 뭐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바지 있잖아요. 청바지 같은 거. 그건 나 좀 괜찮대. 옷은 상의는 솔직히 좀 질이 많이 떨어지긴 해요. 약간 플라스틱이 섞여있는 느낌이랄까? 근데 청바지, 뭐 청치마 이런 종류는 아, 난 솔직히 되게 좋았다. 괜찮은 것 같다. 뭐 그냥, 그냥 씁니다. 귀찮을 때. 그리고 제가 매직을 했어요. 뉴진스 기분 좀 내보려고 매직했는데 예, 아무도 뉴진스 같다고 안 해줍니다. 당연한 말. 그래도 머리는 뉴진스 같다 이렇게 해줄 수도 있는데 머리만 뉴진스라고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아무도 호응해주지 않습니다. 아이라인 마음에 안 들어 오늘. 하지만 어쩔 수 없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마스카라도 겁나 오랜만에 하네. 꼭 빨리 챙겨서 가겠습니다. 칼질이었어? 너무 재밌었겠다. 어땠니? 즐거웠니?
파워 N이긴 한데 갑자기 아 비비도 콘서트 하면 뭐 했으면 좋겠어 자꾸 이래.
콘서트 하면 뭐 했으면 좋겠냐고 한다고?
음.
왜 이렇게 사람 긴장되게 만들어? 이번에 근데 킹키 그 이호창 때문에 난리 났잖아.
그러니까 빡세 지금.
더 빡세질 것 같아. 뭐 하나 해야 돼.
대요.
<laughs>
개어이없네 진짜.
이걸 화내는 게 개웃겨.
어여 봐봐. 해외는 이거래. 회복한 이거래.
뭐야?
개킹받네.
에? 근데 우리는 왜 미리 찍어놓은 사진이야?
아, 오늘 나 센터에 진짜 화낸다.
응. <laughs>
김성규 매 화낸다. 무한대 실패 막날에 우연히가 자꾸 멘트하는데 누가 자꾸 개멘트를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우연히 말하잖아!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어.
현재 관객 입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저 저거를 주지, 포카를.
개인 관객분들께서는 위로 上から入り口から入場する必要があります。
오. 오. <laughs>
口から入
얘 고글이 미쳤음. 이 포카를 주셈. 이 포카를 달라.
你 房间已开放工作位。
해체 뭐야? 와.
허우적대고 있는지
와. 그게 아니야?
속에서 너란 바닷속으로 다이빙 다이빙 발버둥을 치는 중 빠져나오려 해봐도 내게 깊게 더 깊게 다이빙 다이빙 다이빙
와.
가도 가도 끝이 안 보여. 세상에 힘이 행복으로 털털이
와.
더 빨라지는 호흡이 가빠 숨가빠 몸이 반응하는 걸 알지.
가봐. 가봐. 빠져나갈 수가 없어. 김성규는 여기 없어. 나는 센터 중에 아니 난 너라면 좋아. 언제나 고마워. 언제나 함께해. 사랑해. 김성규 승 성성규. Thinking you got me dreaming.
돌아와줘. 하루하루 이렇게.
집 가는 길 간단 후기. 뒤에 있는 영상이 장난 아닌 것 같아. 너무너무 잘 나온다. 영상미가 역시나 핸드폰은 짱이다. 그리고 역시 올밴드 라이브가 너무 짜릿해서 좋았다. 진짜 밴드 사운드 아니면은 아쉬울 법도 한데 늘 이렇게 밴드 사운드 해주는 성규가 너무 고맙다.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원래 이제 우리 성규 오빠가 뭔가 공연하고 이러면은 좀 되게 진중한 편이고 음, 되게 낮은 목소리로 이렇게 시크한 그런 매력이 있었는데, 아니 올해부턴가 왠지 모르게 사람이 굉장히 부들부들해지고 유해진 거죠. 너무 잘 웃고 말도 너무 잘하고, 그러니까 뭔가 사람이 좀 바뀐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원래도 물론 다정하고 그런 편이긴 했지만 유난히 더 부들부들해졌다 할까? 그런 변화된 모습이 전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성규 콘서트에도 뭐 브이씨알 이런 게 없고 그런 잠깐 이제 옷 갈아입고 해야 하는 시간을 그런 밴드 분들의 어떤 솔로들, 연주들로 채워줬다는 게 참 돈 쓴 느낌이 난다 이런 생각. 그리고 진짜 confetti를 <laughs> 겁나 많이 뿌렸고 어, 불꽃놀이를 뭐 실내에서도 막 하고 지금 막 난리가 났어요. 그 뒤에 있는 영상부터 시작해서 막 뭐 confetti, 조명, 무슨 레이저 하, 장난 아니었다. 진짜 너무 좋았다. 무대 팀이 일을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연출팀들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끝날 때 우리 밴드 멤버들 너무 잘 챙겨주는 것 같아. 밴드 멤버들 하나씩 이제 베이스가 연주를 그만두고 가고, 그리고 기, 건반이, 그리고 드럼 하나하나씩 음악이 없어지는 거죠. 쌓은 그게. 그게 이제 뭘 의미하냐. 완전히 찐 라이브였다는 것을 의미하고 하고 있었다. 찐으로 연주를. 진짜 티켓팅을 좀 잘해서 오늘 시야도 좋았고 내일은 더 잘해서 풀러간데 오늘이 더 좋을 수도 있어. 근데 아무튼가 궁뎅이가 너무 아파. 내일은 좀 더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마라 꿔바로우 구천 원.
안녕하세요. 두 번째 날 어제 열심히 부른 건 성규인데 왜 내가 이렇게 후회, 후유증이 있는 거지? 아, 어제 아무리 생각해도 의자가 너무 불편했어가지고 진짜 그 계속 이 배 코어 힘으로 계속 버텨야 하다 보니 자꾸 이렇게 자세가 무너지면 엉덩이가 아파. 그래서 허리를 다시 이렇게 곧춰 세우고 있으면은 허리가 또 아파. 그럼 또 이제 배 힘으로 버티고 있어야 돼. 그런 걸 계속 겪다 보니 어, 뭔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운동을 한 것만 같은 느낌. 오늘 막고는 네 시부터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일찍 가서 사진 같은 거 좀 다 찍고 근처 카페에 피신해 있다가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일찍 만나려고 합니다. 제가 진짜 요즘에 그걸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 Because 이천십일 년 노래를 이제? 이렇게 했었는데 너무 좋아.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좋네요. 아니 Because 해줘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도 할 것만 같아요. 오늘 사실 플리가 그렇게 많이 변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뭔가 어제 타이틀을 많이 안 했거든요. 옛날 타이틀. True Love나 뭐 너여야만 해나. 근데 진짜 우리 오빠 육십 초는 꼭 한다? 육십 초는 단 한 번도 안 한 적이 없어. 근데 너여야만 해나 True Love는 가끔은 하고 가끔은 안 해. 그래서 저는 너여야만 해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너여야만 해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아, 어제 그리고 일본 곡도 해줘가지고 오늘도 하려나? 오늘도 하겠지. 진짜 짱임. 일본 곡을 한국어로 재발매하는 그런 게 좀 필요해. 암만 생각해도. 좀 아까워 노래가. 뭔가 그렇습니다. 오늘은 데이식스 펜타 하는 날인데 하, 안전히 다들 다녀오시길. 오늘같이 더운 날. 하지만 더위가 뭐, 뭐가 문제가 있겠습니까? 빨리 오늘은 탁 얼굴을 바꾸고 돌아오겠습니다. 둥. 대기 후기. <laughs> 너무 더워. 아니 오늘은 진짜 왜 이렇게 덥지? 땀이 이렇게 흐를 수가 있어? 눈물이다 이거는. 땀이 아니라 눈물이야. <laughs> 리얼 눈물이야.
어, 고난과
고난의 카페 여정을 찍었어야 돼.
이걸 보여줘. 안 먹은 아메리카노.
오 분, 오 분 안에 해치워버림.
가는 길에 물 하나를 사고
그래.
어제 당 떨어지더라고. 실실을 사고.
응. 그러니까 포도당 하나 더.
우와.
그래도 여봉 이는 연동이고 여봉 삼은 연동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얘- 어제 연정한 거 진짜 예쁘더라. 나와.
막이 내리고 고요한 And down like 파도처럼 아직 멀었어 내 너의 클라이맥스.
아직 멀었어 내 노래의 클라이맥스.
너무 곁에 있으면 돼. 정말이지 그거 하나. 돌아와줘.
웬일인지 국룰이 돼버린 물만두. 행복했다.
그래도 남자
이유는 모르겠지만 한쪽 눈이 너무 아프거든요. 오늘 끝나고 밥 먹고 집으로 가는 길. 밥만 먹었을 뿐인데 벌써 거의 열 시, 열한 시가 다 되어가고 있네요. 역시 마코는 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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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까지 있어가지고 명확하게 말하면 앵, 앵콜이었지만 마지막에 한 번 더 나와가지고 곡을 한 네다섯 개를 불러줬기 때문에 아, 이게 또 밴드가 있는, 어, 콘서트의 맛 아닙니까? 준비해놓은 것들 다 털었어도 우겨가지고 진짜 인스피릿의 이 집착은, 어, 가수 못지않다. 가수 못지않게 아주 지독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착장이 너무 예뻤어가지고 너무 기뻤습니다. 옷을 세 번 정도 갈아입었는데 아, 어떡해. 처음부터 너무 예뻐가지고 안 찍을 수가 없었어. 오늘은 진짜 핸드폰 많이 안 찍고 즐겨야지 했는데 하나하나가 너무 안 찍기가 너무 아쉬웠다. 그래서 찍을 수밖에 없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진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두 번째 파트 시작할 때 되게 신나는 거 하면서 약간 <laughs> 무슨 풍선 같은 거, 겁나 대형 풍선 같은 거를 객석에 던져줬거든요. 근데 진짜 <laughs> 그 사람들이 핸드폰으로 성규 보면서 찍고 있다가 공에 계속 맞아. 아! 먹고 이렇게 밀어버리고. 근데 그걸 이렇게 밀어버리는데 무한대로 돌아오는 풍선이었습니다. 나도 너무 당황스러웠어. 풍선이 왜 이렇게 많냐고. 아무튼간 그랬다는 이야기. 성규는 한번 콘서트 하면 setlist에 곡이 한 스무 곡은 기본으로 있는 것 같거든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 어제도 연달아서 엄청 많이 했는데 오늘도 연달아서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도 굉장히 아주 흔들림 없이 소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정말 실력파 가수다. <laughs> 라는 생각을 했고, 오늘도 여전히 너무 부들부들해서 예뻤고, 또 오늘은 제가 플로어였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잘 보이고 플로어 너무 좋은 거였어, 생각해보니까. 음, 그래서 행복했다. 그리고 유난히 이번 공연에서 confetti가 굉장히 많이 쏟아졌거든요. confetti가 진짜 너무 많아서 진짜 아파. 얼굴에 너무 많이 떨어져서 아파. 아, 하지만 플로어만 할 수 있는 경험이었다. 그래서 이틀 동안 꿈만 같은 시간을 보냈고요. 고생한 나에게 주는 선물이었다. 어, 비록 오늘 진짜 너무 더워서 가만히만 있어도 땀이 비 오듯 쏟아졌거든요. 리얼. 그래서 오랜만에 친구들을 보고 제가 또 한 십이 년 전에 같이 인피니트 덕질을 심지어 공카를 통해서 만난, 그래서 한 삼 년간, 삼, 사 년간 같이 덕질했다가 연락이 끊긴 언니를 하, 오랜만에 오늘 또 봤습니다. 이거 봐, 이렇게 너무 신기하다니까? 한 십이 년 만에 봤는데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아무튼간 다음 주도 이 에너지를 받아 며칠간 또 행복하겠지. 또 다음에 있을 누군가의 콘서트를 위하여 열심히 일하면서 버티고 있겠습니다. 파이팅! 우리 인생, 우리 존재 파이팅이다! 아자아자! 이런 티켓 홀더를 사실 나눠줬는데 하나는 그냥 저희의 양기 충전을 위하여 여기 붙여놨습니다. 벽에 어제 거, 오늘 거 하나씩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포카를 또 주세요. 어제 포카였고요. 이건 포카가 아니라고! 이건 그냥 컨셉 포토라고! 하지만 너무 예쁘죠? 그다음에 우리 성규 오빠 콘서트들은 이런 여권에다가 도장을 찍어주는 약간 연례 행사 같은 게 있습니다. 이렇게 여권 사진 찍으면 안 되지만 예, 시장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엘비 쓰리 여기 찍었습니다. 이거 엘비 쓰리고 사 개, 사 개 팬미팅 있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사실 엘비 일도 다 있는데 아니 여권을 늘 새로운 걸 내어주니까 에, 지금 이게 새로운 키트, 가장 마지막 삼 기 키트이기 때문에 에, 지금 올해 것만 여기 있다는 점. 진짜 끝! 뿅! 너무 예뻐요, 구글 성규.